안녕하세요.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꿈꾸는 퍼니 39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서양의 고전이나 명언, 선조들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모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 웃음, 소통, 여가 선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돈만큼 중요한 다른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려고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아래에 있는 자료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빈대들이 무슨 방법으로 양동이 물 장애를 극복하고 올라왔을까를 살펴보니 놀랍게도 빈대들은 방의 벽을 타고 천정까지 올라간 다음 상을 겨냥해 뚝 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정주영은 소설 흙을 읽으며 변호사를 꿈꿨다. 소년 정주영이 16세 때 고향 통천을 떠나는 계기가 됐던 것은 당시 모 신문에서 연재한 이광수의 소설 흙 때문이었다고 하는데, 정주영은 이 소설을 읽기 위해 당시 해당 신문을 구독하고 있던 마을 이장 집으로 밤마다 2km 이상을 달렸다고 합니다. 소년 정주영은 이 소설을 읽으며 도시 생활을 꿈꿨고 주인공처럼 변호사가 되기 위해 가출했는데, 실제로 상경한 후 정주영은 여러 법학 관련 서적을 독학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인천 부두에서 막노동을 할 때 청년 정주영이 머물던 노동자 합숙소에는 빈대가 들끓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50년대 말까지도 시골이나 도시를 막론하고 빈대가 많았습니다. 온종일 공사판에 나가 일을 하고 숙소로 돌아와서 잠을 자려니 빈대의 극성으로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답니다. 궁여지책으로 큰 밥상 위에 누웠더니 빈대들이 잠시 뜸하다가 이내 상다리를 타고 올라와 물어뜯더랍니다. 기어 올라오는 빈대를 잡기 위하여 양동이 4개를 구하여 물을 가득히 담아 밥상 다리를 그곳에 담가 놓고 잠을 자니 2, 3일은 조용하다가 다시 빈대가 찾아와 물어뜯기 시작하여 이상해 불을 켜고 빈대들이 무슨 방법으로 양동이 물 장애를 극복하고 올라왔을까를 살펴보니 놀랍게도 빈대들은 방의 벽을 타고 천정까지 올라간 다음 상을 겨냥해 뚝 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 후 그는 어떤 일에나 전심전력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면 뜻을 이룰 수 있다는 빈대의 지혜를 기업 경영에 활용했다고 합니다. 행복하게 살아가기.